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서울 종로구 북촌에 위치한 씨엔갤러리에서 열차로 떠나는 충남 여행을 주제로 충남 관광 팝업 스토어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충남 방문의 해 홍보에 나서고 있는 충남 관광 캐릭터 워디와 가디와 반갑게 인사하고 입구에 들어가는데 호두과자를 나눠주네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호두과자 하나 챙겨 달콤하게 씨엔갤러리 일 층에 들어서면 시골역 대합실이 연상되도록 구성되어 있었어요. 또 옛 역무원 모자와 복장을 착용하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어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곳이었죠. 이번 충남 관광 팝업 스토어는 열차로 떠나는 충남 여행을 주제로 마치 열차를 타고 충남을 여행하는 듯한 느낌이 나도록 열차 티켓을 나눠주고 각 미션을 통과하면 특별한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일 층 워디 지역가유는 지역 명가 특산물, 관광지 퀴즈를 맞추면 뽑기로 특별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곳이죠. 이 층으로 올라가면 실제 열차 내부를 재현해 놓은 칠십, 팔십 년대 완행열차 모양의 좌석에 앉으면 기적소리와 함께 충남 명소와 먹거리 등이 담긴 영상이 차창 밖으로 펼쳐집니다. 삼 분간의 영상을 감상한 뒤 열차에서 내리면 충남은 촉감도 좋은디 보령 머드를 직접 체험해보고 충남의 향 모디 계룡산 벚꽃길과 당진 등나무꽃 향을 담아 선사하며 충남여행 어디 가유? 여행지의 특산품을 맞추는 게임까지 즐길 수 있어 충남의 오감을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관람객의 흥미와 재미를 불어넣었습니다. 각 이벤트마다 진행되는 미션을 수행하면 씨엔갤러리 삼 층 루프탑에서는 한산 소곡주, 당진 신평막걸리, 예산 사과와인 등 충남지역 전통주와 음료, 공주 밤양갱과 논산 딸기잼 등 지역 먹거리를 즐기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죠. 루프탑에서 진행하는 시음 및 시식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구매를 희망하는 고객을 대상으로 충남 특산물을 판매하는 충남 농사랑과 연계를 통해 지역 소상공인의 판로 개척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충남경제진흥원과의 협업 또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팝업스토어를 통해 충남의 다양한 매력을 직접 경험해보니 실제 충남 방문으로 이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도 퀴즈 풀면서 이번 겨울에 홍성 가서 새조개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늘은 먹거리와 볼거리, 소소한 선물까지 다양하게 즐기는 충남 팝업스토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